아까 그 코러스 하셨던 분 나오거든요. 이분이 그 부산대학교 심리학과 00학번 정희훈이라는 사람인데 아직 애인이 없거든요, 이 사람이. 이분 뭐 소개팅 해주실 분이나 뭐 아니면 관심 있으신 분은 예. <laughs> 예, 저도 없다고 나오는데 뭐 저는 뭐 상관없습니다. 뭐 선배부터 뭐 어떻게 해야 되겠죠, 저보다는.
010-7997에 1514.
예, 번호 뭐 못 받아주셨을 테니까 예, 나중에 부산대 한번 올라오세요. 제가 가르쳐 드릴 테니까. 예, 그 뭐지? 아, 그리고 제가 아까 제 소개를 안 했는데 했어요 혹시? 아, 저는 부산대학교 심리학과 01학번 강승재라고 하고요. 그 해방도깨비에서 그 메인으로 밀고 있는 보컬입니다. 예, 죄송합니다.
매너는 민 적 없습니다.
아, 제가 원래 메인이었거든요. 아, 팬들의 요구가 너무 다양해서 제가 적응할 수가 없습니다. 아, 그 이번에 부를 곡은 이게 되게 암울한 노래인데 그 넬의 고양이라는 노래 혹시 아시는지 모르겠네요. 예, 그 노래를 별로 어울리진 않는데 <laughs> 불러보겠습니다.
아무 말도 없는 내가 너는 너무 싫다고 아무 표정 없는 내게 한번 웃어보라고. 그렇게 난 나를 더 가둬두려 내가 어떻게 되는 건데 울지 못해 웃는 건 이제 지났네. 한 번쯤은 편히 울어볼 수 있게 내가 네가 될 수 있으면 좋을 텐데. 갇혀있는 내 영혼이 너무 보고 싶다고 말이 없는 내 눈물이 너무 싫다고 그렇게 난 그렇게 난 나를 더 가둬두려. 내가 어떻게 되는 건데 울지 못해 웃는 건 이제 싫은데 한 번쯤은 편히 울어볼 수 있게 내가 네가 될 수 있으면 좋을 텐데. 모두 날 위한 거라고 넌 계속 얘기를 하지만 아름다운 거짓이라고 항상 생각해왔어. 기타의 김건영입니다. 그럼 내가 어떻게 되는 건데 울지 못해 웃는 건 이제 싫은데 한 번쯤은 편히 울어볼 수 있게 내가 네가 될 수 있으면 좋을 텐데. 감사합니다.